좀 올라가면 또 이렇게 됩니다. 또 있어. 이뻐 이뻐.
안녕하세요, 란쟁이TV입니다. 오늘은 어머님과 저기 멀리 보이는 이쪽은 홍농입니다. 홍농. 오랜만에 바닷가 쪽으로 원정산행을 왔습니다. 어머님하고 오늘은 동행하는 시는 일행분이 계시고요. 영광이 어깨동무 형님하고 어깨동무 형님 자제분하고 같이 한번 동반산행을 해볼까 합니다. 역시 바닷가라 악산이고 산이 좀 운동을 안 한 효과가 있네요. 벌써부터 지치네요. 아이고, 좀 더 탐란을 해보고 오늘도 좋은 개체를 만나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화이팅! 예, 힘들죠 산이? 예, 잘 올라가세요. 예, 네, 산지에서 난초를 만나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조선소가 보이고 이렇게 저 멀리 이렇게 섬도 있고 여기 바닷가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도 날씨는 오늘 비 예보가 있었는데 와, 바람 불어서 시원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힘든가 봅니다. 네, 어머니. 자, 저도 힘드네요. 오늘은 얼마나 좋은 개체를 만나게 될지 벌써 기대는 되는데, 산 여기가 정상이 아닌가 보네요. <laughs> 저 꼭대기까지 또 올라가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탐란 이어가면서 좋은 개체 나오면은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산이 엄청 큽니다. 와, 아직도 정상에 못 온 것 같아요. 정상에서 어깨동무님하고 뵙기를 했는데, 지금 40분째 산을 오른 것 같은데 정상을 못 왔어요. 와, 경치는 정말 죽이네요. 이 바닷가 절경이네, 절경.
아, 저희 어머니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멋있네요. 저희 어머니가 안 오시는데 한번 영상 그만 촬영을 하고 어머니 한번 있는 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깨동무님은 저 위로 더 가셨는데 아직 만나뵙지를 못했어요. 만나뵙지 못하고 어깨동무님 형님의 자제분을 좀 이쪽에서 한번 뵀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뵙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가는 길에 난초가 좀 길가에 나와 있는데, 아, 제가 오늘 좀 입산하자마자 좀 괜찮은 개체를 만나는 것 같습니다. 생강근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이렇게 복륜식으로 가쪽에 이렇게 밀려 있는데 이건 복륜이 아니고요. 햇빛 일조량이 많이 받다 보니까 일조량이 많아서 이게 나온 그런 햇빛 장애 같고요. 근데 이게 생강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정말 괜찮은 변이 하나 나왔네요. 제가 좋아하는 변입니다. 아이고, 갈 데가 많아가지고 제가 우선 그 정리를 하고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정리했습니다. 정리를 했는데요. 이분은 완전 후육질이고요. 모양 자체가 단엽성 변이네요. 단엽성 변인데 이 끝으로 이렇게 연미끼가 있긴 한데 요거는 제가 봐서는 단엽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단엽이고요. 이 떡잎부터 그리고 이 지금 신화를 밀고 있는데 신화도 모양이 잘 갖추고 올라오네요. 요거는 한번 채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이 엄청 육질이 좋고 3반 단엽으로 가야 될, 무늬는 확실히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은, 예, 3반 단엽이 될 수 있을 만한 종자네요. 아우, 처음부터 종자 좋은 거를 만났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바위 암벽 속에 사이에, 아, 부처손입니다. 야, 지금은 비가 안 와서 이렇게 다 이렇게 말라 있지만 비가 한번 오면은 쫙 펴질 것 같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야, 어마어마합니다. 아유, 그 난초를 못 보더라도 이런 광경이나 이런 거를 경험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되고요. 엄청 많이 꽃이 폈습니다. 아, 이게 약초로도 좋은데, 와, 진짜 많네요. 캐가고 싶지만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
또 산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차 산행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계곡지가 이렇게 있고요. 제가 지금 제일 마지막으로 가면서 난초들도 계곡지 주변으로 대주가 좀 많이 보이네요. 특별한 개체는 좀 보이질 않는데 이런 계곡지나 이런 딱딱한 이런 땅, 이런 자리에서 좋은 난초가 나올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천천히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무늬종도 나오고 입변이나 단엽도 나온다고 하는 자리로 간다는데, 자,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가면서 좋은 개체 나오면 또 영상을 담아보겠습니다. 이것도 무늬종인가요? 무늬가 아주 화려하네요. 오, 이쁩니다. 저런 무늬종을 만나야 되는데 만날 수 있을까요? 엄마 안 힘들어요? 힘들어? 좀만 참아요. <laughs> 저희 엄마가 저보다 산을 더 잘 타시네 이제는. 저 바위 틈에도 저런 식으로 난초가 나와져 있습니다. 그쪽 자리로 이동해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화이팅! 네. 와, 산 정상이에요. 산 정상에서 생강근이 엄청 많네요. 정말로 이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고요. 어디였지? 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도 있고, 이거는 묻힌 겁니다. 예, 묻혔지만은, 예, 묻힌 반. 요거는 엽성, 햇빛이 잘 받은 아주 엽성 좋은 민출입니다. 무늬는 안 들어가 있고요. 근데 저쪽에 맥 쪽으로 뭐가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생강근들이 정말 많이 뿌려져 있네요. 네, 이런 데서 이제 생강근이 많기 때문에 잎 끝이 동글동글한 환엽변이라든지 아니면 산반 개체들을 찾아봐야겠죠. 이거는 여기서 본 개체들 중에는 저는 여기 제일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드는데 그래도 가져갈 거는 아니에요.
역시 햇빛을 많이 잘 받다 보니까는 난초들이, 엽성 좋은 난초들이 잘, 잘 보입니다. 근데 다른 쪽으로 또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동해보고 정말 좋은 개체 나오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비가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좀 내리고 있어서 이제 하산을 합니다. 네, 오늘도 정말 좋은 개체, 뭐 무늬종이나 단엽성 편들이나 좀 배양을 해볼 만한 개체는 몇 개를 채란을 했는데 무늬종을 못 만났습니다. 네, 무늬종을 만났다면은 좋은 개체 영상을 좀 담았을 수 있을 텐데 무늬종 못 만났고요. 예, 다음 오늘 기약하면서 영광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란쟁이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엄마 조심히 가세요. 자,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